빈예서의 바쁜 공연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빈예서가 TV조선의 다수 협력 제안을 거부하고 서혜진 PD에 합류하면서 TV조선은 상당한 손해를 입었습니다. 최근 맘마미아가 한국의 팬들 사이에 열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TV조선의 리더십은 고민에 빠져 있으며 시청자 의견의 중요성을 재고하고 있습니다. TV조선 내부에서는 큰 논쟁이 일어나고 있고 두 가지 대립적인 의견으로 나뉩니다. 일부는 시청자 의견을 존중하고 그들의 분노를 달래며 빈예서와의 협력을 재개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다른 일부는 더 단호한 입장을 취해 빈예서와의 관계를 종료하고 빈예서를 대체할 인물을 찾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것이 빈예서의 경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TV조선이 빈예서의 길을 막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할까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빈예서가 출연한 더 트롯쇼가 드디어 방송되었는데요. 역시나 항상 팬들을 사랑하는 빈예서답게 이번 더 트롯쇼 녹화 전에 입었던 무대 의상을 입고 인증샷을 찍어 공식 인스타그램에 올리면서 본방사수를 귀엽게 부탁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많은 팬들이 생방송을 시청해 주셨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더 트롯쇼에서 빈예서는 신곡 맛집 코너에 출연하여 맘마미아를 열창했는데 미스트롯 3가 끝난 후 짧은 시간 안에 실력이 더욱 성장한 것 같아 노래는 물론 춤까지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맘마미아는 경쾌한 댄스 트로트 곡으로 젊고 상큼한 빈예서의 이미지와 잘 어울리는 곡이었는데 대부분의 팬들은 매우 만족스러워했으나 일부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곡에 대한 아쉬운 반응도 있었습니다. 맘마미아는 경쾌한 댄스 트로트 곡으로 어리고 상큼한 빈예서 이미지랑 정말 잘 어울리는 곡인 것 같은데 역시 팬분들의 반응도 상당히 만족스럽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지만 사실 일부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곡에 대한 반응이 조금 아쉽다 이런 말도 나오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빈예서가 미스트롯3 출연했을 때 가장 관심을 받게 된 무대가 있잖아요. 이미자의 모정을 부른 동영상이 1000만 뷰를 넘어갈 정도로 큰 인기를 끌면서 빈예서에게 감성장인이라는 별명까지 붙게 되었는데 이런 서정적인 분위기의 노래를 부르는 빈예서의 모습을 기대하는 팬분들도 꽤 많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 사이에서 맘마미아도 좋지만 그래도 빈예서의 장점을 가장 잘 살릴 수 있는 잔잔하고 감성적인 노래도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는 건데 그래도 이런 아쉬움과 별개로 더 트롯쇼 맘마미아 무대는 정말 최고였다는 칭찬을 듣기에 전혀 부족함 없는 무대였던 것 같은데요. 확실히 빈예서가 요즘 대세는 대세인지 더 트롯쇼를 시작으로 4월 스케줄이 빽빽하게 채워져 있다고 하는데 4월 18일 KBS 진품명품 어린이날 특집에 출연하고 또 같은 날 4월 18일 MBN 불타는 장미단 녹화가 있으며 4월 20일에는 경남 의령군 의령읍에서 전통 농경문화 테마파크 행사 스케줄에 4월 22일에는 더 트롯쇼 녹화가 한 번 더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빈예서의 스케줄에서 눈여겨봐야 할 부분이 있는데 바로 4월 18일 녹화하는 MBN 불타는 장미단인데요. 불타는 장미단은 MBN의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이었던 불타는 트롯맨 탑 3분이 나오는 트로트 예능으로 다들 아시잖아요. 불타는 트롯맨은 방영 당시 TV조선의 미스터트롯 두 라이벌인 프로그램으로 화제를 모았는데 탑 3분인 손태진, 신성, 민수현, 김중현, 박민수, 공훈, 에녹은 미스터트롯 2 탑 7 못지않은 인기를 얻게 되었죠. 특히 불타는 트롯맨이 방영 당시 화제가 되었던 이유는 TV조선에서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시리즈를 흥행시킨 서혜진 PD가 MBN으로 넘어가 제작한 트로트 오디션이라는 이유였는데요. 어쩔 수 없이 TV조선과 서혜진 PD의 서로 입장이 썩 좋지만은 않을 거라고 충분히 예상 가능한데, 그래서인지 TV조선 트로트 프로그램 출신 가수가 MBN 트로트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일은 거의 없다시피 했던 게 사실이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미스트롯3 준결승전까지 올라갔던 참가자 빈예서는 당당하게 MBN의 불타는 장미단에 출연하게 되었다고 하니까 이게 되게 특별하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보면 서혜진 PD가 직접 빈예서를 픽하고 빈예서의 가치를 알아본 게 아닌가, 이런 감격스럽다는 반응이 일부 팬분들 사이에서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었죠. 일부 대중들 사이에서도 이번 빈예서 MBN 출연 계기로 다른 오디션 출신 트로트 가수들도 점점 더 다양한 방송국의 프로그램에 나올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나오고 있는 상황으로 더해서 TV조선이 더 이상 트로트계의 갑인 위치에서 조금씩 내려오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추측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 지금까지 TV조선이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시리즈를 흥행시키면서 적어도 트로트계에서는 가장 힘있는 방송국이었던 게 사실인데, 빈예서의 일부 팬분들 사이에서는 그런 TV조선의 빈예서에 대한 태도 때문에 상당히 불만이 있던 게 사실이잖아요.
왜냐하면 미스트롯3 서바이벌 할 때부터 빈예서의 탈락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가지고 있던 상태에서 안 그래도 TV조선 제작진들에게 빈예서 일부 팬분들의 감정이 별로 좋지 못한 상황이었는데 제작진 측에서는 프로그램이 끝난 뒤 빈예서에게 어떻게 보면 좀 뻔뻔하다고 할 수 있는 전국 투어 콘서트 합류를 제안했잖아요. 하지만 빈예서는 아동 가수에게 너무 가혹한 일정이라는 말과 더 이상 들러리하지 않겠다는 단호한 말로 전국 투어 콘서트를 거절했고, 제작진 측에서는 그 이후 TV조선에 예정되어 있던 빈예서의 방송 스케줄을 다 취소시켰는데요. 트로트 산업에서 거대 방송사가 어리고 힘없는 가수에게 갑질하는 것 아니냐는 반응이 나올 만큼 빈예서에게 힘든 시기였습니다. 사실 빈예서의 팬들은 TV조선에 제대로 따져봐야 하지만 TV조선을 제외하고는 빈예서가 트로트 프로그램에 나갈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방송 기회를 완전히 잃을까봐 걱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빈예서는 더욱 씩씩하게 힘을 내며 주눅 들지 않고 고향에서 단독 팬미팅을 열어 12곡을 열창하며 미니 콘서트 같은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빈예서의 팬미팅은 1000석이 넘는 좌석이 모두 매진될 정도로 큰 관심을 끌었고, 그 결과 5월에는 공식 콘서트까지 열리게 되었다는 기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특히 5월 1일에 개최되는 슈퍼히어로 콘서트에는 진성, 영탁, 장민호, 주현미, 소명, 정동하, 알리, 정수라, 린, 김다현, 정미애, 미미로즈 등 정상급 트로트 가수들이 대거 참여합니다. 이는 빈예서가 트로트계에서 얼마나 인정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가 됩니다. 빈예서의 스타성을 인정한 서혜진 PD는 빈예서가 TV조선 미스트롯 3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MBN의 불타는 장미단에 초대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게 그냥 단순히 불타는 트롯맨 예능에 한번 출연하고 마는 그런 게 아니라 사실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시리즈도 맨 처음 시즌이 인기를 확 얻게 되니까 시리즈로 계속 나오게 된 것이기 때문에 불타는 트롯맨도 충분히 시즌2, 시즌3 나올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특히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시리즈를 만든 서혜진 PD가 불타는 트롯맨을 제작한 만큼 시즌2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방송이 흥행하려면 그만큼 스타성 있는 참가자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서혜진 PD 입장에서 더 멀리 보고 빈예서를 지금부터 픽해놓고 불트 시즌2에 참가시키려는 의도는 아닌가 하는 주장이 충분히 설득력을 얻고 있으며, 만일 빈예서가 불트 시즌2에 참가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실력과 인기가 충분히 입증되었기 때문에 이번에야말로 우승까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부 빈예서 팬들의 반응 역시 이번 MBN 출연을 계기로 빈예서가 더 이상 TV조선에게 휘둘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의견과 함께 만일 빈예서가 불트 시즌2에 참가하게 되면 최선을 다해 응원하겠다는 의지를 불태우고 있는데, 비록 미스트롯3에서 아쉽게 탈락하고 그 탈락도 억울한 상황이다 뭐다 말이 많은 상황에서 꿋꿋하게 본인의 길을 걸어가는 빈예서가 새삼스럽게 대견하게 느껴지는데, 만일 정말 빈예서가 MBN으로 가서 불타는 트롯맨 다음 시즌에 참가하게 된다면, 그래서 지금보다도 더더욱 인기를 얻고 인정받게 된다면 TV조선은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때 가서 빈예서를 놓친 걸 후회하진 않을지 참 궁금해지는 부분인데요.